구월 십구일 금요일 어, 오션플랜트를 본전권에 매도해서 만 칠천 원, 거의 만 팔천 원이네요. 만 팔천 원 수익이 났습니다. 어, 일단 되게 힘들게 매도를 했어요. 제가 여기 오백오십 원에 매도를 했거든요. 원래 이만 육천 원에 매도를 걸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육백오십 원, 제가 육백오십 원부터 사기 시작했잖아요. 이 아래로. 그래서 육백오십 원, 육백 원 하다가 결국에 이제 오백오십 원까지 걸어서 딱 본전권에 <laughs> 걸어서 이것도 간신히 매도를 했어요. 그래서 흐름이 나쁘지 않았는데 제가 이게 자세히 못 봤죠. 제가 이런 이거를 좀 체크를 잘 했어야 되는데, 그래서 오늘 손절이 나도, 손절로다가 이제 손해가 나도 이제 금요일 오늘 무조건 매도 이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어, 흐름이 좋아서 뭐 갈 수도 있지만 이런 부담감들이 있기 때문에 아마 못 간 게 아닐까 싶기는 해요. 이렇게 보면은 어, 이제 추가 상장을 하죠. 그래서 이제 주가가 하락해도 뭐 시가총액이 늘어난다거나 뭐 유지가 된다거나 이제 추가 상장을 하니까 십이 전환을 하는데, 어, 보면은 이제 구월 이십삼일 날에 상장을 해요. 발행가가 만 오천 원이죠. 지금 이만 원이 넘는데, 그죠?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구월 달도 나오고 시월 달도 또 쭉 계속 나오나 봐요. 이게 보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상장일 또는 예정일이 시월 이일 날에 또 잡힌 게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계속 있는 것 같아요. 아마 더 있는 것 같기도 한데, 이건 아까 본 거 구월 이십삼일 거고, 어, 더 없나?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이것도 유월 달에도 막 나왔었네요. 여기 보니까. 그죠? 이때도 만 오천 원이에요. 그나마 이때는 이제 유월이니까, 유월이면은 언제지?
이때, 이때도 만 구천 원대네. 그 뒤로도 이렇게 올랐네요. 그래서 좀 이렇게 패턴이 나쁘지는 않은데, 음, 제가 생각할 때는 내릴 것 같아요. 오늘 너무 안 좋게 끝나갖고. 사실 이 종목으로 제가 손해를 볼 거라고는 크게 생각을 안 했는데 패턴이 좋아가지고, 아, 이 좋은 패턴을 말아먹을 정도로 매도세가 강하다라는 생각이 지금 좀 드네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뭐, 뭐 상승할 수도 있겠죠. 뭐 그런 거는 이제 뭐 제가 다 알 수는 없으니까. 근데 이거 되게 위험한 거예요. 지금 제 기준에서는 막 폭락이 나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일단 손절을 지금 생각을 했어요. 다행히 지금 만 칠천 원, 만 팔천 원 수익이 나서 다행인데 정말 어, 위험했다, 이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풍무는 뭐지? 음, 뭐 이렇다고 하네요. 일단 <laughs> 아, 다시 안 보고 싶은 종목이네요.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를 좀 생각을 잘 했었어야 되는데 잘 살펴봤어야죠. 이거 이제 추가 상장 이거 요거 요거 요런 거. 근데 솔직히 아, 단타 단기하면서 요런 거까지 다 보기가 참. 근데 확률을 높이려면 이런 걸 보기, <laughs> 보기는 봐야 되는데, 다음번 매매할 때 항상 확실히 잘 보겠다라고 장담을 할 수가 있을까? 또 싶네요. 중요한 거는 알지만 굳이 단타 하는데 단기적으로 빠지는데 다 보면은 좋긴 하죠. 좋긴 한데 일단은 뭐 간단하게 공시해서 이렇게 보는 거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, 이 정도 선으로는 좀 그래도 한번 보는 걸로, 확률을 높이기 위해. 오늘 마이너스 십오만 원인가? 까지 갔다가 플러스 팔만 원인가? 까지 갔다가 지금 본조건에 간신히 지금 매도를 하게 된 거예요. 계속 추매했다가 추매를 좀 세게 할 거면 수익이 좀 컸을 텐데, 어쨌든 어, 이렇게 마감했습니다. 금요일. 안녕.